두리쥬와. <laughs> 이거 이거 어떻게 성공했지? <laughs>
무슨, 무슨 채널이에요 이게? <laughs>
선물이요? 어. 아.
오늘은 뭐 하는 거죠?
아, 이걸 뉴스톤으로?
이거 놀면 뭐하니 노래 <laughs> 노래 가사예요. 두리쥬와 가사.
읽으면 되나요?
네, 해볼게요. 기내에 계신 승객 여러분, 안전벨트를 착용하여 주십시오. 이 비행기의 도착 예정지는 룩, 룩, 룩셈부르크, 아, 아, 아르헨티나.
어려울 것 같아요. 멜로디가 자꾸 생각나는데.
월드컵 이 연패의 브라질, 전쟁을 많이 하는 아메리카, 하루 종일 레게하는 자마이카, 하루 왼종일 해 떠있는 스웨덴, 신혼여행 많이 가는 몰디브 섬, 이제 곧 하나가 될 코리아, 손잡고 떠나보자 세계여행. 피부 색깔 말은 모두 틀려도 우리는 자랑스러운 인간이다. 다 같이 노래하자 룩셈부르크. 라라라 라라라 랄랄라 라라라. 다 같이 노래하자 룩셈부르크. Let's go. 이거 뭐야?
아, 저 웃음 진짜 못 참는데. 슬픈 생각. 두리쥬와. <laughs> 잠시만. 어, 뜨거워.
오늘 끝까지 해야 돼요.
네.
보란 듯이 무너졌어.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옷 끝자락 잡겠다고 저 높이 두 손을 뻗어봐도 다시 캄캄한 이곳에 Light up the sky. 하, how you like that? You gon' like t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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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
어, 진짜 안 웃고 싶은데.
Look at you now, look at me. Look at you now, look at me. Bring out your boss bitch. 블랙핑크. <laughs> 아, 이게 그냥 뭐 하는 거죠?
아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박지민. 두리쥬와. <laughs> 이거 이거 성공한 사람 있어요?
아니, 다 성공했어요.
이거 어떻게 성공했지?
이, 이, 이게 뭐죠? 이 가사를요? 이 가사를 뉴스 하듯이요?
아나운서 또 자신감 아니겠습니까? 뭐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할 수 있어요. 두리쥬와 워. 두리쥬와 <laughs> 워. 두리쥬와 주와. 보고픈 마음은 누구도 꺾을 수 없, 누구도 꺾을 수는 없어. 이 세상 누구도. 나는 너를 보려고 이 세상에 태어난 거야. 이야. 이것은 <laughs> 이것은 우연이 아니야. 나에겐 중요해. 내 말 좀 믿어줘. 숙명 같은 것이야. 가는 길을 막지 마. 아. 두리쥬와.
택 달린 옷은 방에 쌓여가고 있어. 밤에 입어 편하게. 이젠 너는 나, 나는 너로 구분짓고 All I wanna do라고 말해 편하게. 옆에 너의 옆자리를 상상할 거고 그곳에서 내가 있게 될 거야. 그리고 내가 너에 대해 장담하건대 뭐든 할 수 있을 거라고 믿게 될 거야. 걸, 말해줘. 내 마음 바로 지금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 너의 몸매 그린 것만 같아 미술. 오늘 의상처럼 내 마음도 see through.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. 도망가고 있습니다. <laughs>
재밌었습니다.
뭔가 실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어, 웃음 참기에 연, 연습이 되지 않을까요?
가사를 뉴스톤으로 읽어보면 뭔가 표현을 색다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리딩을 하면서 문득 들었어요. 어, 약간 뭐 하는지 모르겠고 재미는 있었어요. <laughs>
어, 예능에서만 보다가 이거 직접 해보니까 아, 이거 진짜 어렵네요. 멜로디도 생각나고 유재석 씨 얼굴도 자꾸 생각나고. 두리쥬와 <laughs> 그, 그 작곡가분 그분도 자꾸 생각나가지고 아, 이거 뉴스처럼 읽기 너무 어려웠고 그 웃음 참는 연습을 제가 앞으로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
Let's go, let's go.